비슷한 동물이지 않습니까? 어찌 보면.
네, 맞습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어, 삼재팔난에서 겪는 부분만 좀 잘 해결하고 어, 또 부지런히 또 풀어나가다 보면 예, 아무래도 운들이 아주 조금씩 지금 상승하고 있는.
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천왕장군 화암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예.
선생님 이제 유튜브 이제 시작하려고 하시는데 혹시 떨리진 않으세요, 선생님?
아, 처음이라 조금 떨리죠.
아, 떨리세요?
아무래도. 예, 예.
아, 근데 앞으로 선생님 어차피 말씀 잘 하시니까 앞으로 이제 좋은 말씀 잘 부탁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해 볼게요, 선생님.
네, 네.
네. 그 선생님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좀 있으, 아니, 오늘부터 이제 하반기잖아요. 칠월부터, 이번 달부터.
그렇죠.
그죠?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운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오늘은 저희가 이제 하반기 쥐띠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 이제 이분들이 이제 하반기 운세를 앞서보기 앞서서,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이 좀 어떻게 살아왔고, 좀 어떤 힘든 점, 아니면 어떤 것에 좀 눈물 흘리면서 좀 그런 점이 많았을까 한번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면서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그 부분 먼저 짚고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선은 올해 이제 오십둘 임자생들, 제가 재작년, 작년으로 이제 의뢰가 많아가지고 어, 일들을 참 많이 했어요.
네. 음.
예, 많이 했는데 아무래도 재작년, 작년 되게 안 좋았어요.
어. 네.
되게 힘듦이 많았고 보통 다 우환이 들어오고 좀 되게 힘들게, 예, 좀 많이 힘든 그런 쥐띠 사주였다고 보고, 보고 올해까지도 삼재가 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쥐띠들이 그닥 이래 좋지는 않다고 봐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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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지금까지도 또 다들 좀 고생을 하시고 계실 거라 생각하고, 아무래도 그래도 이제 하반기로 봤을 때는 어, 전체적인 쥐띠가 다 운은 좀 별로지만은 하반기로 봤을 때는 조금은 저 상승하는 운들은 좀 있다고 봐요.
어. 음. 음.
예, 예, 상승하는 운들은 있다고 보고, 그리고 어, 띠 운세도 띠 운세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또 나라 국운도 있고, 예, 세상 돌아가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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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봤을 때 어, 쥐띠가 아주 조금씩, 예, 빠르지는 않지만 아주 조금씩 운들을 다시 찾아가고 있다고 봐요, 저는.
네. 어, 진짜요?
네, 예.
어.
음,
근데 그럼 그 이분들은 쥐띠분들은 이제 좀 성격이나 성향이 좀 어떻게 되세요? 이제 통틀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음, 예, 우선은 쥐띠라 하면 십이지의 첫 번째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첫 번째로 들어오는 동물인데 아무래도 첫 번째라는 자존심이 있어요.
네.
예.
어.
그런데 이제 쥐라는 동물이 그렇게 대단한 느낌은 아니잖아요.
네.
우리가 십이지를 놓고 봤을 때.
그렇죠.
예, 예.
동물들만 따지고 봤을 때.
네, 그렇죠. 그래, 자존심은 강한, 강하고, 예, 상당히 좀 부지런한 성격, 예, 그런 조-, 어, 성향이 있다고 봐야 돼요.
네, 그렇죠. 네. 음. 아, 그럼 좀 일적인 부분에서도 좀, 좀 프라우드도 좀 있고 하겠네요.
예. 예, 예. 이제 쥐의 특성에 맞춰서 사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예, 좀 발전을 많이 하고 성공하는 케이스가 많죠.
네. 어.
부지런하신 분들.
아, 진짜요?
네, 예.
그러면, 네, 네.
부지런하고, 어, 쥐라는 동물 자체가 사회성이 좋아요.
오, 진짜요?
예, 예. 예, 다 같이 무리를 잘 이루어서 살지 않습니까?
오. 아, 맞습니다.
예, 그런 것처럼 사람들도 쥐띠이신 분들은 아무래도 사회성이 좋으신 분들이 성공하는 분들이 많다고 봐요.
네. 어.
예, 예.
그러면 장, 좀 장점이, 성격적으로 장점이 또 엄청 많은 거네요.
그렇죠. 사람, 인간 대인관계를 잘 하시고 아무래도 부지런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예, 쥐띠의 성향에 잘 맞고 그렇게 잘 따라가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괜찮, 운이 잘 풀린다고 봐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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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럼 이분들이 좀 조심해야 될 거는 뭐가 있어요, 선생님?
어, 아무래도 어, 자만하는 경우가 많다고 봐야 돼요.
네. 음.
어, 그러니까 자기 자존심과 자기 풀에 꺾이는 분들이 좀 많다고 봐야 돼요.
아. 네.
예.
음.
그러니까 알고 보면 그렇게 강한 동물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
아, 네.
근데 자존심만큼은 그냥 하늘을 찌르거든요. <laughs> 예, 보통 그런 경우를 조심하면 괜찮다고 봐요.
어. 네. 아.
어.
그러면 그 부분만 조금만 조심해서 더 신경만 쓰면은 앞으로 더 좋은 점이 더 많이 들어오겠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예, 예.
오.
음.
선생님, 그러면은 이제 하반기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제 이분들이 혹시 상반기나 작년에 좀 어땠어요?
예, 예. 음, 작년에도 되게 좋지는 않았어요. 어차피 삼재가 시작하는 해였고, 어차피, 에, 삼재가 시작하다 보니까 좋은 운보다는 에, 액운이 먼저 들어온다고 봐야죠.
어.
에, 그래, 액운이 들어오는 부분에 있어서 올해도 누울 삼재다 보니까 아무래도 에, 전체적으로는 좀 힘들다 보고, 그리고 운이 조금씩은 상승을 해요.
아. 네. 음.
그리고 어, 토끼해다 보니까, 올해가 계묘년 토끼해다 보니까 어, 쥐나 토끼나 비슷한 동물이지 않습니까?
네.
어찌 보면.
네, 맞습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어, 삼재팔난에서 겪는 부분만 좀 잘 해결하고 어, 또 부지런히 또 풀어나가다 보면 예, 아무래도 운들이 아주 조금씩 지금 상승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쥐띠들은 예, 하반기 그리고 내년 초 어, 조금씩 조금씩 상승한다고 봐야 돼요.
음. 네. 아, 좋네요.
네, 예.
그럼 이제 하반기에는 이분들이 좀 쥐띠분들이 조금이나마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예. 네, 예. 어, 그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은 아무래도 예. 그래 뭐라 딱히 뭐, 어, 총운으로 얘기하기는 좀 그래요. 힘들긴 한데, 예, 예.
아, 네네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은 아무래도 어, 포기하지 않고 부지런하신 분들이 예, 낫지 않겠나.
네네.
예, 예.
아,
끈기가 있으신 분들이 아무래도 쥐띠들은 어, 살아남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예.
아, 좋네요. 선생님, 오늘 말씀해 주신 게 근데 생년월일이나 나이 자세한 것 안 넣고 선생님이 진짜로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음. 네, 예. 네, 예. 음. 예, 예.
근데 이제 띠만 보지 않고 이제 띠랑 나이랑 다 넣고 보면 더 자세하게 나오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어, 그럼 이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선생님 어떻게 선생님한테 연락을 해야 되죠?
음.
일단 전화 예약을 하셔야 되고, 거의 이제 전화로 예약을 하시죠.
네네.
예, 예약을 하시고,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전화 상담은 하지 않습니다.
음, 네. 아, 그럼 예약 잡으시고 이제 방문 상담으로.
예, 예. 예, 예.
아, 그럼 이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선생님한테 전화 드려서 상담 날짜 잡으시고 이제 상담으로 아, 더 자세하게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선생님 좋은 정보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예.
네, 감사합니다.
네.